우리는 먼 은하의 빛을 보며 그것이 수백만 년에 걸쳐 상상할 수 없는 거리를 여행해 우리 눈에 닿은 고대의 전령이라고 생각하는 데 익숙하다. 우리 인간에게 우주는 공간과 시간에 지배받는 거대한 존재다. 그러나 감히 관점을 바꾸어 빛의 입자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현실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달라질 것이다. 자신을 광자로 상상해보는 것은 단순한 공상이 아닌 사고 실험이다. 이 기묘한 양자 세계에서는 익숙한 물리 법칙이 뒤집힌다. 여기에는 어제도 내일도 없으며 여기라는 개념은 저기와 융합된다. 따라서 빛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시간의 흐름에 대한 인간의 인식을 버려야 한다. 우리는 초당 거의 삼억 미터의 속도로 여행을 시작한다. 이는 물질과 정보가 도달할 수 있는 절대적 한계다. 이 이야기는 결코 멈춰 서지 않는 존재에게 공간이 어떻게 보이는지에 관한 것이다. 우리가 익숙한 세계에서 모든 움직임은 노력으로 시작된다. 자동차나 로켓을 가속시키려면 톤 단위의 연료를 태우고 정지 상태의 관성을 극복하는 데 소중한 시간을 소비해야 한다. 물질적 대상과 달리 광자로서의 당신의 삶은 이런 것들 없이 시작된다. 당신은 질량이 없기에 당신을 붙잡는 관성도 없다. 당신의 탄생은 격렬한 폭발 과정이다. 뜨거운 별의 심부에서 열핵 반응의 결과로 탄생하거나 단순한 정오의 필라멘트에서 솟아오르는 모습을 상상해보라. 그 순간 당신은 영에서 가속하지 않는다. 오히려 우주에서 가능한 최대 속도로 즉각적이고 타협 없이 출현한다. 이 상태를 양자 충격이라 부를 수 있다. 어린 시절도 가속 단계도 없습니다. 즉, 존재의 첫 순간부터 질량을 가진 어떤 것보다 빠르게 날아다니는 것입니다. 얼굴에 부는 바람이나 좌석에 짓눌리는 과부하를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움직임 자체가 당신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광자 속도로 멈춘다는 것은 죽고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생명의 첫 순간부터 최대 속도로 영원히 비행할 운명입니다. 앞서 절대 속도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여기서는 그 필연적 결과인 시간의 소멸을 마주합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물체에 대해 시간 팽창은 무한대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물리학이 상식을 깨는 지점입니다. 머리가 복잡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콘텐츠를 더 만들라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가장 역설적인 부분에 다다랐습니다. 태양에서 명왕성까지 날아간다고 상상해보세요. 지구에 있는 관찰자인 당신에게 이 여정은 몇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이 경로를 이동하는 광자에게 여정에 소요된 시간은 제로입니다. 공식적으로 광자의 기준계에서는 그 발사 순간과 흡수 순간이 동시에 발생합니다. 더욱이 이는 광자가 별의 심부에서 탄생한 순간부터 우주 망원경에 흡수되는 순간까지 자신의 전 생애를 단일하고 끊김없는 순간으로 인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도 미래도 없습니다. 오직 영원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에게 백사십억 년 동안 존재해온 우주는 광자에게는 정적이며 얼어붙은 이미지입니다. 이는 진정한 우주적 역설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이론적 사고 실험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물리학자들은 종종 뮤온을 예로 들곤 합니다. 뮤온은 우주선의 영향으로 대기 상층부에서 끊임없이 생성되는 불안정한 기본 입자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다. 뮤온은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움직이지만 정지 상태에서의 수명은 극히 짧아 약 이 점 이 마이크로초에 불과하다. 만약 그들에게도 우리처럼 시간이 정상적으로 흐른다면 몇 킬로미터도 이동하지 못하고 지구 표면에 도달하기도 전에 다른 입자로 붕괴될 것이다. 실제로 뮤온은 대량으로 지표면에 도달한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들의 속도가 너무 빨라 그들의 기준계에서는 시간이 수십 배 느려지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우리에게는 긴 비행처럼 보이는 것이 뮤온에게는 마이크로초의 일부에 불과하다. 빛의 속도에 근접한 입자조차 시간이 이렇게 급격히 느려진다면 빛 그 자체인 광자 포톤에게는 시간이 완전히 멈춰야 한다. 광자에게 시간이 멈췄다면 그 공간은 근본적으로 변해야 한다. 이제 우리는 빛의 속도로 움직일 때 발생하는 가장 역설적인 결과, 즉 로렌츠 길이 수축에 도달했다. 길이 수축 공식에 따르면 관찰자에 대해 상대적으로 움직이는 모든 물체는 운동 방향으로 압축된다. 속도가 빠를수록 압축은 더 커진다. 광자는 빛의 속도로 움직이므로 이동해야 할 전체 거리는 영으로 줄어든다. 우리에게 안드로메다 은하는 이백오십만 광년 떨어져 있다. 반면 그 은하에서 탈출해 우리를 향해 직선으로 날아오는 광자에게 이 거리는 한 점으로 붕괴된다. 그 운동 방향의 모든 것이 평평해진다. 그래서 우리는 광자에게 우주가 평평한 종이 한 장이나 무한히 얇은 납작한 팬케이크처럼 보인다고 말한다. 가로와 세로라는 횡방향 차원은 변하지 않지만 깊이 차원은 사라진다. 광자는 이 종이 위를 가로질러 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두 끝점에 존재할 뿐입니다. 이전 섹션에서 뮤온을 언급했지만 이제 공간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상의 관점에서 뮤온은 내부 시계가 느려지기 때문에 생존합니다. 그러나 뮤온의 관점에서는 그 시계가 완벽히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기 상층부에서 지표면까지의 거리를 이동할 수 있을까요? 답! 주변 공간이 수축하기 때문이다. 뮤온에게 극복해야 할 대기층의 높이는 우리가 측정하는 십오 킬로미터보다 훨씬 작아진다.
이 실제 물리적 사례는 뮤온에게 거리가 십분의 일로 줄어들더라도 더 빠른 속도를 가진 광자의 경우 이 감소가 절대 영도에 이르게 됨을 보여준다. 결과적으로 광자는 상상할 수 없는 우주적 속성을 띠게 된다. 그것은 공간을 통과하지 않는다. 공간을 건너뛰며 존재 자체가 절대적으로 비일시적이다. 여정은 없고 오직 출발과 도착만 있을 뿐이다. 이전 논의가 물리적 척도, 시간, 거리를 다뤘다면 이제 시각적 경험으로 넘어간다. 광자가 들어오는 빛을 어떻게든 처리할 수 있다 해도 그 시야는 상대론적 수차 또는 스포트라이트 효과로 알려진 현상에 의해 근본적으로 왜곡될 것이다. 일상에서 우리는 세상을 광각으로 본다. 우리는 앞, 뒤, 그리고 옆을 바라본다. 그러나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이동할 때 들어오는 빛을 인지하는 각도가 변한다. 당신이 광자라고 상상해보라. 별에서 오는 빛의 광선은 구십 도 각도로 옆에서 당신을 맞아야 하지만 당신의 이동 방향으로 앞으로 이동한다. 그 결과 가장 가까운 행성부터 가장 먼 퀘이사까지 온 우주의 모든 정보, 모든 빛이 당신 바로 앞에 작고 좁은 원뿔 모양으로 집중됩니다. 당신 뒤의 모든 것은 완전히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훌륭한 예시가 있습니다. 비를 맞으며 달리는 상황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려면 바람 없는 폭우 속을 달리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가만히 서 있으면 빗방울은 수직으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달리기 시작하는 순간 모든 빗방울이 당신의 얼굴을 향해 직선으로 날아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당신은 옆에 있는 빛을 따라잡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광자에게는 이 효과가 극한으로 나타납니다. 앞부분은 모든 별과 은하가 압축된 초고휘도의 눈부신 점입니다. 그 외 모든 것은 절대적 공허입니다. 시야는 고립된 터널 시야로 변한다. 일반적으로 광자는 오직 목표물만 존재하는 화살과 같다. 당신이 가로지르고 있다고 여겨지는 우주의 모든 아름다움과 광활함은 당신에게 존재하지 않으며 압축되어 한 점의 눈부신 지점에 숨겨져 있다. 우리를 향해 날아오는 빛이 그대로라면 세상은 그저 매우 밝을 뿐이다. 실제로 빛의 속도로 빠르게 움직이면 상대론적 도플러 효과로 알려진 급격한 주파수 변화가 발생한다. 이 효과를 이해하려면 사이렌을 울리며 당신에게 다가오는 구급차를 상상해보라. 구급차가 가까워질수록 소리의 음조는 높아지고 지나쳐 멀어질수록 소리는 순간적으로 낮아진다. 이 변화는 당신이 앞쪽의 음파를 압축하거나 뒤쪽의 음파를 늘리기 때문이다. 그러나 빛과 광자의 세계에서는 이 효과가 극도로 증폭된다. 당신 앞에 있는 빛은 강한 청색 편의를 경험합니다. 이는 파장이 짧아지고 주파수와 무엇보다도 에너지가 극적으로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당신 뒤에 남겨진 빛은 만약 볼 수 있다면 적색 편의를 경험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당신 앞에 있는 별들이 방출하는 우리가 보는 따뜻한 색상인 빨강, 주황, 노랑은 가시광선 스펙트럼을 훨씬 넘어 이동됩니다. 우리에게 적색 거성처럼 보이는 별의 빛은 당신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치명적인 엑스선, 심지어 감마선이 됩니다. 이로 인해 당신의 빛의 터널은 소름 끼치는 괴너지 방사선의 원뿔로 변합니다. 당신의 우주는 아름다운 색채의 집합체가 아니라 그 경로에 있는 모든 것을 순식간에 태워버리는 끊임없는 양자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첫눈의 광자의 삶은 단순해 보입니다. 직선으로 움직이며 결코 멈추지 않는다. 그러나 이 직선성은 당신 생애 최대의 착각이다. 중력은 교활한 지휘자다. 뉴턴 물리학에서 중력은 보이지 않는 인력이다. 이와 달리 일반 상대성 이론은 중력이 질량의 영향으로 시공간 구조 자체가 휘어지는 현상이라고 가르친다. 온 우주가 거대한 고무 트램펄린이라고 상상해보라. 거대한 물체들, 은하, 은하단, 블랙홀은 이 트램펄린을 휘어지게 하여 깔때기 모양의 공간을 만든다. 광자인 너에게 이는 다음과 같은 의미다. 너는 항상 지오데식 두 점 사이의 최단 경로를 따라 날아간다. 그러나 네가 이동하는 공간이 휘어져 있기 때문에 너의 직선 경로는 외부 관찰자에게는 매끄러운 곡선으로 보인다. 너는 어떤 힘에 끌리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 너는 단순히 보이지 않는 지형의 곡선을 따라 미끄러지듯 이동할 뿐이다. 이 모든 현상의 가장 놀라운 표현은 중력 렌즈 효과다. 은하군 같은 초거대 물체를 지나갈 때 그 중력은 우주적 렌즈처럼 작용한다. 렌즈 양쪽을 지나는 먼 은하의 빛은 휘어져서 같은 광원의 두 개, 세 개, 심지어 네 개의 상을 보게 할 수 있다. 이 렌즈는 그렇지 않으면 너무 희미해 보이지 않을 빛을 확대하고 초점을 맞춘다. 빛이 중력에 의해 휘어질 수 있다는 생각은 천구백십구 년까지는 이론에 불과했다. 그러나 그의 천문학자 아서 에딩턴은 개기일식 동안 기념비적인 실험을 수행했다. 그는 태양 근처를 지나는 별들의 위치를 측정했다. 거대한 질량을 가진 태양은 주변 공간을 휘게 했고 별들은 밤하늘에서 보이는 위치가 변한 것처럼 나타났다. 이 실험은 아인슈타인의 주장을 명백히 입증했다. 따라서 당신의 여정은 직선으로 지루하게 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시공간이 만들어내는 깔때기와 주름 사이를 우아하게 춤추며 이동하는 것이다. 그 곡선 하나하나가 우주의 질량 분포에 의해 결정된다. 상대론적 비행의 역설적 규칙, 즉 시간과 공간의 부재를 받아들인 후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마주해야 한다. 당신은 누구인가? 당신은 파동입자 이중성의 구현체인 광자다. 이는 당신이 단일한 고정된 정체성을 지니지 않음을 암시하는 위기입니다. 당신은 퍼지고 휘어지는 파동처럼 그리고 불연속적인 에너지 단위로 전달되는 입자처럼 동시에 행동합니다.
우리의 유령 같은 본질을 드러내는 결정적 순간은 유명한 이중 슬릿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당신의 행동이 측정 여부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개의 좁은 수직 슬릿이 있는 스크린을 향해 날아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움직임을 감시하는 장치가 없을 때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당신은 한 틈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대신 물결처럼 동시에 두 틈을 통과합니다. 스스로 간섭을 일으키며 최종 스크린의 간섭 무늬, 즉 파동의 특징인 줄무늬가 형성됩니다. 당신은 유령처럼 흐릿한 확률의 구름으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물리학자들이 어느 틈을 통과했는지 정확히 알아내기 위해 관측자 감지기를 틈에 설치하는 순간 당신의 유령 같은 자유는 즉시 사라집니다. 실제로 당신은 작은 공처럼 하나의 특정 틈을 선택하도록 강요받습니다. 간섭 무늬는 사라지고 입자들이 충돌한 두 개의 띠만이 화면에 남습니다. 따라서 광자로서의 당신의 정체성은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우주나 관측자에 의한 의식적 선택의 행위입니다. 당신은 측정될 때까지 불확실한 상태로 존재합니다. 비행 중 어느 순간에도 당신은 공간을 채우는 자유로운 파동이자 충돌할 준비가 된 국소화된 입자입니다. 두 현실의 경계에서 벌어지는 이 고통스러운 균형 잡기는 당신을 우주에서 가장 신비로운 존재로 만든다. 광자로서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것은 당신에게 법칙이자 본질이다. 하지만 이 규칙을 깨고 빛보다 빠르게 날 수 있다면? 첫째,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어떤 물체든 심지어 당신조차 최대 속도를 추구하려면 이 경계를 넘기 위해 엄청난 무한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빛의 속도는 단순한 한계가 아니라 두 현실 영역을 가르는 철의 장막이다. 하지만 당신이 이 문턱을 넘어 소위 타키온, 즉 항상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입자로 변한다고 상상해보자. 바로 여기서 시간에 대한 재앙이 시작된다. 우리는 빛의 속도에 근접한 속도로 이동할 때 시간이 멈출 때까지 느려진다는 사실을 안다. 문자 그대로. 사실 이 감속을 지배하는 법칙들은 가설적으로 빛의 속도 장벽을 넘자마자 시간과 공간의 상호관계 전체 체계가 단순히 붕괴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멈추는 대신 시간의 화살이 역전됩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에게는 시간이 거꾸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미래에서 과거로 날아갑니다. 믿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속도의 진정한 위협과 혼란은 인과관계 위반에 있습니다. 인과관계는 우주의 신성한 질서입니다. 원인은 항상 결과보다 먼저 발생해야 합니다. 입자 상태의 당신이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신호를 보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인해 신호는 A 지점에서 발신되기 전에 B 지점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논리적 순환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로 파괴적 충격을 보내 자신의 탄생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 충격이 당신의 탄생을 막는다면 그 결과로 그 충격은 발신될 수 없습니다. 이 논리적 모순은 할아버지 역설로 알려져 있으며 이러한 시간 여행이 단순한 가능성을 넘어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에 대한 모든 지식을 위협하는 용납할 수 없는 위험임을 보여준다. 물리학자들이 빛의 속도를 단순한 기술적 장벽이 아닌 우주적 혼돈을 막기 위해 현실 자체가 설정한 논리적 장벽으로 믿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결국 휘어진 공간을 가로지르는 모험, 정체성과의 투쟁, 상상할 수 없는 속도를 겪은 후 당신의 존재는 단 한 번의 결정적인 충돌로 끝을 맺는다. 당신은 늙지도 피로해지지도 않지만 마침내 목표와 죽음을 맞이한다. 당신의 죽음은 엄격한 양자 흡수 법칙에 따라 순간적으로 발생한다. 원자나 분자에 부딪힐 때 궤도를 바꾸지 않는 한 반사되거나 튀어오르지 않는다. 대신 독립된 입자로서의 존재를 완전히 소멸하며 모든 에너지를 단 하나의 전자로 이전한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노벨상을 수상한 광전 효과라는 이 현상이 바로 당신의 존재가 결정되는 순간이다. 흡수는 순간적이고 타협 없는 행위다. 광자는 분할될 수 없다. 스스로를 완전히 내주며 전자가 궤도를 벗어나 움직이기 시작하도록 강요한다. 그 움직임은 당신의 에너지를 운반한다. 따라서 광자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다른 과정들의 생명의 시작이다. 그 희생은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현상으로 이어진다. 첫째는 시각이다. 인간의 망막에 있는 로놉신 분자를 때리면 뇌가 빛으로 해석하는 전기적 자극을 유발한다. 네가 사라지는 것이 누군가의 지각을 가능케 하는 열쇠다. 둘째는 광합성이다. 너는 아마도 우주에서 가장 생명을 긍정하는 양자일 것이다. 엽록소 분자를 때리면 식물이 물과 이산화탄소를 산소와 영양분으로 전환하게 하는 에너지를 전달한다. 광자는 모든 생명체에게 음식과 공기를 주기 위해 죽는다. 마지막으로 정의다. 태양 전지판에 부딪히면 실리콘에서 전자를 떼어내 전류를 생성한다. 순수한 에너지에서 유용한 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따라서 광자에게 성공의 척도는 단 하나다. 성공적인 흡수. 당신은 완벽한 전령사로서 영원한 속도와 에너지를 전달하여 생명과 의식에 필요한 불꽃이 될 때 비로소 임무를 완수한다.